하기 안 되네.
영 점 팔 배속 괜찮더라고요. 경기 빨리 시작할게요.
정동아 오늘 네가 쏘냐? 아까 시중이랑 합의 봤어. 정동이가 쏘면 술 먹는 걸로.
아.
<laughs>
아, 먼저 시작 전에 멀리 떠, 멀, 멀리로 떠나신 정동모 선수의 알아이피.
아, 알아이피 정도.
알아이피 정동모!
아, 죽었나요? <laughs>
알아이피!
아, 블락.
아니 왜 사람을 멀쩡한 사람을 보내고 그러세요?
아, 이거는 그냥 존경이에요, 존경.
알아이피는 rest in peace인데요. 죽은 사람한테 하는 건데요.
Respect 아니었습니까?
Respect 아니에요. <laughs> 평화롭게 잠드소서가 알아이피입니다.
<laughs> 아, 아, 저, 저, 아, 저, 죄송합니다. 예.
아이, 조윤호 농구만 배울 게 아니라 영어도 배워야겠어요.
네. 아, 영화를 몰랐어요. 아, 설마 제가.
예, 멀쩡한 산 사람을 보내다니.
아, 절대 고의적이 아닙니다. 이건 어쩔 수 없는.
정동모 듣고 있나?
이, 이, 인위적으로.
자, 고재현 리바운드. 윤호 나왔고요. 아, 고재현 계속 뛰고 있네요, 지금. 세 경기 연속 뛰고 있네요.
이 사 쿼터까지.
풀로. 야, 고재현 오늘 스탯 역대 찍겠네요.
점수가 얼마나 나죠?
십일 점.
십일 점? 아, 충분히 할만할 겁니다.
어, 유로 스텝을 중앙선에서. 조지현 중거리 떨어지고.
아,
아, 이병길의 회심의 블락이 파울로 인정됩니다.
아, 심판이 불면 파울이에요, 우리는.
네.
아무리 억울해도 불면 파울입니다.
음.
그닥 중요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저 배치는.
음.
어차피 들어가요, 그냥.
큰 의미 없어요.
들어가요.
어! 김영훈의 예상을 빗나가고.
아. <laughs> 아, 결국 윤지석 선수 살짝 아쉬운 실책이죠.
어, 잠깐만. 아, 또 부상인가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어깨가, 어깨가 빠졌나요? 아, 별일 아닌 것 같습니다.
엄살이네요.
다행입니다.
엄살이네요, 엄살.
엄살이었네요. 이렇게 되면
호야, 포포포 패스 좀 할래?
송황중 선수의 말대로 어, 어, 엄살 정말 아프면 소리 안 지른다 그랬거든요, 아까. 소리 지르면 엄살이었습니다. 네.
아, 근데 윤 선수가 몸이 원래 썩 좋지가 않아요. 디스크도 많고 해서.
네. 윤지석!
오!
드디어!
아이고 저런.
아, 수비수 두 명 사이에서 왔는데요.
자, 고재현 올라가고요. 아, 부드럽습니다.
강약 조절을 할 줄 알아요. 무조건 빠르게 뛰지 않거든요.
템포 조, 템포 조절이 돼요.
템포 조절.
이것도 러-, 러닝의 일종인가요? 김희규! 아, 실패하고.
살짝 풀렸죠.
음.
그래서 또,
윤호 멀쩡하네요.
엄살이었습니다.
네.
아, 안 들어가는 거 보니까. 아, 좋은 시도였습니다.
아, 성동열. 코트의 지배자가 되어버린 성동열.
어, 송동열 선수 상당히 백코트 빠른데요.
네, 빠르고 지금 움직임이 점점 좋아지고 있고 황종원이 없어진 뒤로 더 빨라졌어요.
송동열 선수의 주특기가 뱅크샷이라고 합니다.
예, 아까 들었습니다.
아, 어떻게 그 기술이 좋을지 아직은 상상이 안 가는데.
골밑 뱅크샷일 수도 있죠.
아, <laughs> 그렇죠. 클린은 안 노리는 편이죠. 백코트 해야죠. 백코트 해야죠. 오현웅 선수.
자, 이병길 뛰고 있고, 아, 화려한 크로스오버에 이은 마무리가 아쉽습니다.
아, 힘이 다 빠졌거든요, 그 전에.
네, 크로스오버 하다가 힘이 빠졌어요.
아, 지금 백코트를 못해요, 백코트를.
아이고, 저, 우리, 우리 임 선생님, 힘, 임 선생님 힘내세요.
에, 이제 한 칠 초 정도 쉬어줘야 됩니다, 칠 초. 아, 그, 그 와중에 네 명이서 수비를 상당히 잘하죠.
자, 임 선생님 돌아가고 있습니다.
심판! 손을 들고 어디 뿌린지 좀 알려주세요.
아, 구점 제비처럼 올라갑니다.
아, 나비, 나비가 아닌 제비죠.
구점. 제비죠.
빨라요.
네. 칠 점 차. 다 따라왔습니다.
아유, 와이비는 스피드로 가야 돼요. 지금 임동욱 선수도 지쳤, 지쳤고, 윤지석 선수도 오 분 있으면 이제 retire 되거든요.
임동욱 선수도 오늘 저녁 먹고 왔나봐요.
<laughs> 아, 오늘 정, 아, 장모님 오신 날이군요, 오늘.
오늘도 장, 장모님이 오셨나 보네요. 자, 윤호.
오! 아, 참 좋은 스테이였는데 마무리가 있습니다.
네.
아, 이병기 선수는 아직도 체력이 많이 남습니다.
날씨라고 봐야 돼요.
어, 아, 김민규 선수가 엄청 전투적입니다. 돌파력도 괜찮고.
네, 사십 대 서태웅이에요.
아우, 그, 비슷한데요, 서태웅?
<laughs> 아, 하지만 자유투는 빗나가고.
아까 서태웅이랑 비슷한 것도 체력이 <laughs> 후반이, 후반이 오면 올수록.
<laughs>
아, <laughs> 아, 아닙니다.
왠지 그 점만 비슷하다고 말씀하시고 싶은 것 같은.
아, 돌파력도 상당하고, 아, 어마어마합니다.
아, 조윤호. 조윤호 거짓말 안 하는 조윤호. 할 말은 하는 조윤호.
눈치 많이, 많이 보죠, 저는.
눈치 본다고요? <laughs> 눈치는 회사에서만 보시는 줄 알았는데. 자, 이병길.
아우, 그냥 한 명쯤 쉽게 지치죠.
아, 말씀드린 순간 뒷팀 멤버가 벌써 와 계시네요. 아직 시간이 한참 남았는데. 누가 넣었나요? 설마 윤지석이 넣었나요? 아, 이 중요한 순간을 놓치다니.
와우. 뒷팀 때문에 못 봤네요. 점차가 아직 크게 좁혀지지 않는데요.
어, 어, 타이트한 수비 임동욱.
윤호 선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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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허를 찌르는 수비에, 네, 허를 찌르는 수비에 최주연의 앵클을 부러뜨립니다.
아웃이죠, 저거 피부 붙이면?
앵클 브레이킹 패스가 나왔습니다.
아, 멋있었어요, 멋있었어요. 다 속았거든요.
네.
자, 서오빠 윤지성에게, 윤지성 훅슛!
오, 윤석 선수!
아, 들어왔습니다.
오!
윤지성 나이스!
아, 방금 플레이는 마치 엔비에이의 혹시 잘 쏘는 사람 누가 있나요? 저 압돌 자반가요?
앞돌 잡아요?
압도적 폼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많이 먼데요?
여기 라거나가 이렇게 잘 쏘는 것 같기도 하고.
아, 김희규 스틸!
어, 뛰죠! 뛰어!
열심히 뜁니다. 아, 하지만 고재현 무자비하게.
아, 아,
아, 고재현 선수 저 무자비. 아, 저러면 안 되죠, 고재현 선수. <laughs> 피도 눈물도 없는 고재현 선수.
아, 지금 경기가 어쩔 수 없습니다. 지고 있어서.
아, 지고 있었나요? 아, 오비가 이기고 있어요?
예, 아, 지금 너무 큰 차, 아, 한참 따라가야 됩니다, 아직.
아, 제가 해설을 왔다 갔다 해가지고 지금
아, 지금 한참 따라가야 돼서 힘듭니다, 힘듭니다.
고재현 선수의 승부욕을 봤습니다, 방금.
이번 경기를 이제 와이비가 이기면 이제 동점이 됩니다. 오비랑 와이비.
아, 그렇군요.
그래서 마지막 주에 승부가 나는 거죠.
치킨 열 개가 걸려있는 이 싸움.
아, 중요합니다. 이병기 선수!
아, 아쉽고. 아, 그러고 보니 제가 지금 오비를 응원해야 될 텐데 지금. 어? 어? 이거 뭔가 이상한데요?
아, 심판이 안 불었으면, 아, 뒤늦게 불었네요.
네가 쳤어요.
<laughs> 윤호 선수 나중에 <laughs> 리플레이, 리플레이, 리플레이 신청합니다.
<laughs> 예. 윤호가 이게 그 어필과 그, 그 엄살이 상당한 선수군요.
아, 근데 이게 그렇게 느껴질 수가 있어요. <laughs> 누가 쳤을 수밖에.
네. 그렇죠. 자기애가 강하군요.
아, 오, 위험, 위험.
자, 자, 위험합니다.
아,
슈팅 파울을 부네요.
오, 그렇군요.
어, 이게 뭐 심판 콜에 따라야죠.
그죠? 우리는 무조건 심판입니다.
주장 화이팅!
체력이 떨어졌거든요.
아, 성공시키는 삼 점짜리 자유투를 성공시킵니다.
아, 마치 서태웅 선수가 체력 떨어진 상태 눈 감고 눈슛 같은.
네. 눈을 감기를 원하나요, 지금? <laughs>
<laughs>
눈 때리고 약, 약 갖다 줄 선수 같습니다, 조윤호 선수.
아, 아까 제가 가장 먼저 패스를 뿌렸거든요.
네. 아, 네.
눈에다가 뿌리진 않겠죠.
아, <laughs> 패스를 눈에 뿌린다고요? <laughs> 아, 자, 십종작은 아니었던 걸로.
아, 아, 방금 살짝 파울, 파울성이 나왔는데, 아, 살짝 약간
네, 아까 파울 같았는데 불어주지 않고, 네, 고재현 그냥 넘어갑니다. 아, 어필하는군요, 역시. <laughs>
살짝 어필, 어필 정도는 괜찮아요. 어필 정도는 괜찮습니다.
네, 저 정도 어필은 할 수 있죠.
아, 웃으면서 어필 멋있어요, 멋있어요.
네.
심판 보는 게 솔직히 만만치가 않거든요.
네.
보다 보면.
항의가 아닌 어필은 괜찮습니다.
아, 괜찮습니다.
송동열 과감한 슈팅!
아, 이거였나요?
이야!
뱅크샷이?
상타가 없으면 내가 골 밑에 지배자다!
아, 그죠? 아, 확실히 이거 지배자인데요.
어, 반대로 올라간 것 같은데?
아, 오비. 어. 전자두네, 지금 전자두네 혼돈이었었네요.
임동우 선수, 어우, 체력이 회복됐는데요?
맞아, 맞아.
그새?
자,
아, 화려합니다. 손동현 선수.
자, 김희규!
서태웅! 와!
아, 들어갑니다!
부활했어요! 부활했어요!
경기 막판에 주장의 면모를 보여주는 김희규 선수.
아!
그거는요. 경기 초반에 쉬고 후반에 빛을 발한 서태웅 선수.
네. 역시 서태웅이네요, 정말.
아, 진짜. 근데 한, 한 쿼터를 쪼개 쓰는 거죠.
전반은 버린 거였나? 아, 역시 대단합니다. 주장이 대단합니다.
아, 이 선수 지금 아, 근성의 그 진념, 근성의 사나이.
아, 고재훈. 진념의 리바운드.
어마어마합니다.
자, 일 분 삼십 초 남았고요.
경기는 일 분 삼십 초.
경기는 십육 점 차.
아, 격차가 살짝 나는데요.
네.
좀 더 집중할 필요가 있어요.
자, 여기서 얼마나 벌려주느냐에 따라서 이제 이번 경기의 승패가.
설마.
오! 사 점인가요? 야, 윤진석 사 점 슛을 이 중요한 상황에 꽂아놨습니다.
와, 이거는 경기를 거의 마무리 짓는 슛인데요.
네.
예상치 못한 선수에 나오는 사 점.
이십 점 차가 나게 됩니다.
아, 아직 포기할 게 아닙니다.
장찬혁. 아, 지금 경기가 근데 기울었어요.
아, 아니, 아직 할만합니다. 십오 점 차로 따라잡고 마지막 쿼터가 있습니다.
자, 윤호. 아, 윤호. 뒤통수 패스. <laughs> 아, 윤호의 패스는 이게 항상 주의하고 있어야 되겠군요.
벌써 두 명을 아웃시켰죠? 페이크가 상당히 좋은 윤 선수. 어, good 패스.
아,
아, 끝까지 공 살려내네요.
오. 김유기 한 번 더. 아, 아쉽습니다.
아, good. 달려줘야죠, 달려야죠. 쭉, 빨리 달려야죠. 빨리 쭉쭉쭉.
네, 성공.
오!
자, 어필을 해보지만 심판콜은 아닙니다.
아, 어쩔 수가 없습니다. 심판이 우선입니다. 어, 화려한 드리블. 어, 골밑에 지배자 홍동열 선수.
어, 골밑 지배자 송동열.
아,
오늘 임동욱 선수가 유독 포켓 드리블을 많이 쓰네요.
아, 인도 지난주, 어, 그러고 보니까 저 지난주 연습한 거 한 번도 없었는데.
연습한 걸 쓰고 있어요, 지금. 삼 초.
설마. 아, 경,
자, 삼 쿼터 끝나.